오늘은 세무조사에 대한 얘기를 해드릴 거야.
세무조사는 재벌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받는 거 아닌가요?
아니야. 문PD도 그렇고 이 영상 보시는 분들도 그렇게 생각하겠지만 세무조사 정말 평범한 사람도 받을 수 있거든. 형이 세무조사 분야에만 국세청에서 10년 이상 근무를 했어. 근데 정말 평범한 사람들 조사 많이 받거든. 왜 그런지 조사 사례를 통해서 알려줄게. 이분들은 도대체 무슨 잘못을 했길래 세무조사를 받는지, 그리고 정말 안타까웠던 건 세무조사 대응을 잘못해서 수백만 원 세금 낼 걸 수억 원 세금을 낸다는 거야. 형이 국세청 조사 사례를 통해서 어떻게 세무조사 대응을 하면 되고 왜 평범한 사람이 무슨 잘못을 해서 조사를 받는지 알려줄게. 오늘 정말 중요한 말씀 드릴 테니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 주변 분들에게 공유 많이 해주세요.
절세는 최형석.
형이 우선 들려줄 사례는 가족간 계좌이체로 가족 전부가 조사 대상이 된 사례야.
그 말은 가족 계좌를 전부 다 까봤다 뭐 이런 뜻인가요?
가족 계좌 전부를 열어봐서 엄청난 세금이 부과됐지.
와,
이 집은 가족간 계좌이체가 아주 빈번했어. 패턴을 보면 다른 가족들이 고액의 자금을 계속 입금받아서 한 사람한테 계속 입금을 해주고 있었어. 다른 가족들은 사업자도 아니었거든? 이상하잖아. 그래서 은행에서 보고가 된 거지.
그걸 누구한테 입금한 거예요?
이 자금을 입금받아서 한 사람한테 입금을 했어. 누군지를 보니까 법인 대표인 거야. 이상하잖아. 그래서 국세청에서는 가족들이 이 매출 누락한 자금을 입금받아서 대표한테 입금해줬구나, 이렇게 합리적인 의심을 한 거야. 그래서 조사 대상으로 선정이 된 거지.
법인의 매출인데 그거를 매출로 등록하지 않고 가족들 개인 계좌로 받아서 그 돈을 다시 법인 대표의 통장으로 보낸.
이 사람은 법인 대표 계좌를 이용해서 할 수도 있었지만 한 단계를 더 거친 거야. 머리를 쓴다고. 그래서 가족들을 모두 동원한 거지. 그래서 조사를 해서 가족들 계좌를 모두 열어볼 필요가 있었거든. 법인을 조사로 선정해서 계좌를 열어볼 수 있지만 다른 가족들은 사업자가 아니잖아. 법인 대표도 그렇고. 이 계좌를 열어볼 때 어떻게 했을까?
그러니까 어떻게 열어볼 수가 있는 거예요?
일반 사람들은 사업자가 아니면 조사 대상으로 선정할 수 없다고 생각하거든. 이분들은 모두 자금 출처 불분명한 금액들을 송금 받았잖아. 이 사람들도 자금 출처 조사 대상자로 선정할 수 있는 거야. 부동산, 주식 등 취득했다고 해서 자금 출처 조사 대상이 되는 게 아니고 이렇게 불분명한 자금을 받았을 때도 자금 출처 조사 대상으로 선정할 수가 있어.
근데 이거는 정황과 의심만 있는 건데 이걸로도 조사 대상으로 선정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지. 이런 혐의점으로도 조사 대상이 선정이 되는 거지. 그래서 일반 사람들은 내가 사업자가 아니면 조사 대상이 절대 될 수 없다 이렇게 생각하거든. 오해야.
와, 국세청 진짜 무섭네요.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그래서 이 모든 가족과 대표가 조사 대상자로 선정이 돼서 금융계좌가 열린 거야. 금융계좌를 열어보니까 실제로 법인 거래처의 매출 누락 자금을 가족 명의로 입금받아서 대표한테 입금을 해주고 있었던 거지. 그래서 이 매출 누락한 5년치 세금에 대해서 세금이 부과됐어. 그 매출 누락 금액이 10억 원 정도였거든. 근데 세금은 10억 원 이상이 부과가 됐어.
누락한 금액이 10억인데 세금이 10억이 나왔어요?
법인이 매출 누락한 경우에는 그 정도의 세금이 부과가 돼. 왜냐하면 법인세, 법인에 대한 부가가치세, 그리고 가산세, 그리고 대표자 상여처분을 해서 대표자에 대한 종합소득세까지 부과를 하거든. 그러면 그 이상의 세금이 부과가 되고, 그 조세포탈 금액이 일정 금액 이상이면 조세 범칙조사로 전환이 돼. 그러면 검찰의 고발도 되고 벌금까지 부과가 되지.
아, 이거는 일이 좀 커지는 거네요. 근데 저는 궁금한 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고액의 금액들이 오고 가니까 걸렸다고 했잖아요. 제가 얼핏 듣기로는 1,000만 원이 넘지 않으면 안 걸린다라고 들었는데, 그럼 가족 간에 그런 거래를 할 때도 900만 원, 800만 원 이렇게만 입금을 하면 안 걸리는 거 아니에요?
계좌이체도 1,000만 원 이하로 한다고 다 안전한 게 아니야. 각종 인터넷 매체들 보면 현금 1,000만 원 이상 거래하면 안 된다 이런 얘기 엄청 많이 돌아다니거든. 그게 왜 그런가 하면 FIU 보고 때문에 그런 거야. 그 FIU 금융정보분석원이라고 하지. 금융정보분석원 사이트에도 보면 사유들이 나와 있어. 고액의 현금 거래라고 해서 CTR 거래라고 하거든. 1,000만 원 이상 거래를 하면 은행에서 국세청이나 검찰에 통보를 하게 되어 있고, STR 거래라고 해서 의심 거래라고 하거든. 의심되는 거래가 있으면 마찬가지로 통보하게 되어 있어. 1,000만 원 이상이 걸리니까 900만 원씩 수차례 걸쳐서 뽑으면 안전하다 이런 얘기들 있는데, STR 보고 때문에 이것도 위험해. 근데 일반인들이 모르는 또 한 가지가 있어.
뭐예요?
이 현금 거래만 가지고 STR 거래로 해서 보고가 되는 게 아니야. 금융정보분석원 홈페이지에 보면 그 고객의 직업, 재산 내용, 사업 내용 등을 봐서 의심되는 정황이 있으면 의심거래로 보고를 하게 되어 있어. 이 가족들의 경우에는 사업자가 아닌데도 가족 간 계좌이체가 너무 빈번했던 거지. 은행 텔러들이 보기에 거래가 이상했던 거야. 그래서 보고가 된 거지.
그게 빈번하면 진짜 문제가 될 수 있는 거네요.
사업자가 아닌데 고액의 자금이 빈번하게 입출금된다? 당연히 이상하게 생각하지. 가족 간 계좌이체를 했을 때 증여세 문제만 문제가 되는 게 아니야. 이런 부분도 고려가 돼야 돼. 근데 이거는 일반 사람들은 잘 모르지.
그리고 하나 더 궁금한 게 있는데요. 아까 매출 누락이 됐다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어떤 사람은 그거를 세금 없이 가족 계좌로 입금을 해줬을 텐데 이 보낸 사람도 처벌을 받을 수가 있을까요?
보낸 사람들은 세금 측면에서 크게 문제가 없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상대방의 매출 누락한 법인은 매출 누락이 문제지만 매입이 누락됐다는 거거든, 거래처들도. 그러면 역으로 계산하면 그만큼의 매출 누락도 있다는 거야. 그래서 이 법인의 조사를 통해서 자료가 파생될 수 있어. 이 법인 거래처들에도 불똥이 튈 수 있지. 그래서 이렇게 조사하는 사례들이 엄청 많아. 좀 수상한 거래들은 웬만하면 지양하는 게 좋아.
현장에서는 현금으로 그냥 주고받고 하는 게 종종 있을 것 같거든요. 이런 게 빈번해지면 정말 큰 문제가 생길 수 있겠네요.
그치. 금액이 커지고 규모가 커지면 항상 문제가 생길 수 있어. 정상적으로 매출 매입은 끊는 게 중요해. 예전에 뭐 자료상이라고 그래서 자료들 많이 주고 사고 했거든. 그것들 다 한 사람이 걸리면 꼬리에 꼬리를 물고 다 조사가 되는 거야. 이 조세 포탈의 경우에는 국세 부과제척 기간이 10년이 적용이 되거든. 그래서 10년 뒤에 세금 폭탄들이 나오는 거야. 그러면 그 사업은 망한다고 봐야지.
10년 뒤에 나와요. 아, 이건 기억이 안 나서 소명도 못 하겠는데요.
그렇지. 살인의 추억이랑 비슷한 거지. 기억이 안 돼.
<laughs>
절세는 최형석.
두 번째 조사 사례도 앞에 사례랑 유사한데, 앞에 사례는 가족들을 한 단계 거친 거고, 보통 법인 대표 계좌를 이용해서 잘못된 행위들을 많이 하거든. 비자금 형성이라든지 리베이트, 가공거래, 줬다가 다시 부가세 빼고 돌려받는 행위들, 가공의 인건비, 처리 모두 법인 대표 개인 통장을 통해서 이루어져.
이런 의미인 거죠. 법인의 통장으로 돈을 입금하는 게 아니라 법인 대표의 개인 통장.
맞아.
아,
법인 통장은 장부랑 맞춰야 되거든. 그래서 법인 통장에는 이런 거래 내역들이 찍히면 안 돼. 그래서 이용할 수 있는 제일 좋은 게 법인 대표 개인 통장이지. 법인 대표 개인 통장을 조사팀에서 달라고 했을 때 이거를 줘야 되는지 안 줘야 되는지 이런 질문들 엄청 많이 하시거든.
안 줘도 되나요?
원칙적으로 따지자고 그러면 법인과 법인의 대표는 인격이 다르기 때문에 줄 의무가 없지. 그런데 이런 경우에는 줘야 돼.
어떤 경우예요?
가지급금, 가수금이 많은 경우야. 이제 가지급금, 가수금 계정이라는 거는 법인 대표와의 거래를 통해서 생성된 계정들이거든. 그래서 가지급금을 많이 넣어놨을 때는 뭐 인정이자 계상이라든지 지급이자 송구물산인 각종 제재들도 많지만 이 법인 대표 개인 통장을 제출해야 될 위험이 있어서 아주 안 좋지. 그래서 이 가지급금을 없애는 게 모든 사업자들의 로망이기도 해.
근데 법인을 운영하다 보면 그게 또 여의치 않을 경우도 있잖아요.
그래서 가지급금, 가수금을 없애고 싶어 하는데 그렇지 못한 법인들이 많이 있거든. 그런 경우에 법인 대표 개인 계좌를 분산해서 사용하라고 얘기를 드려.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말라는 명언이 있지. 법인 대표 개인 통장을 하나만 운영하다가 이런 문제점들이 발견됐을 때 그 계란이 검증 대상이 되면 끝이 나는 거지.
아,
하지만 위험을 분산해 놨을 때는 위험을 최소화할 수 있어.
그 의미는 뭐 신한은행에도 통장 하나가 있고 국민은행 하나 있고 뭐 카카오에도 하나가 있고 이런 식으로 분산을 시켜놓고 여기서 조금 더 자유롭게 쓰면은 그런 위험을 피할 수 있다라는 의미인가요?
그렇지. 원칙적으로 잘못된 행동은 하면 안 되지. 하지만 위험은 최소화해야지. 그리고 조사가 나왔을 때 국세청에서 계좌를 열어본 조사가 있고 계좌를 안 열어본 조사가 있어. 이 조사가 계좌를 열어본 조사인지 파악을 하고 조사팀에 대응을 해야 돼. 계좌를 다 조회해보고 나왔는데 섣부른 거짓말을 했다가 더 큰 화를 입을 수 있거든. 그러니까 이 조사 대응도 아주 중요하지.
그건 어떻게 확인할 수 있어요?
그거는 세무대리인의 능력이지.
아, 그래요. 여기서 차이가 나는 거네요. 근데 다 보고 왔는데 거짓말하면 진짜 큰일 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지. 이 조사라는 게 사람이 하는 거기 때문에 그 사람의 심기를 건드려서 좋을 게 없어. 이 사람이 성실한 사람인지 불성실한 사람인지 그거를 먼저 보는 것도 중요하게 생각을 해. 그래서 이 사람이 처음 조사를 할 때 거짓말을 한다? 그러면 그 뒤에 것들도 다 믿지를 않게 되지. 근데 성실하게 조사에 임한다? 그러면 그 뒤에 것들은 안 보고 넘어갈 확률이 커.
초기 대응이 정말 중요하겠네요.
초기 대응이 아주 중요하지.
절세는 최형석.
이건 좀 어려운 얘기일 수 있는데 절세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핵심이거든? 문PD도 꼭 알고 있어야 되고 끝까지 들어봤으면 좋겠어.
네.
저번 영상에서도 형이 얘기했지만 조사는 크게 정기조사와 비정기조사로 나누어져 있어. 절세에 있어서 중요한 부분이 있고 조사 대응에 있어서 중요한 부분이 있어. 조사 대응에 있어서 정기조사와 비정기조사의 제일 큰 차이점은, 정기조사는 특별한 혐의점이 없어도 정기적으로 조사를 하는 거고, 비정기조사는 특별한 혐의점이 있어야 조사를 하는 거거든. 이 두 차이가 조사 대응에 있어서 아주 중요해. 이게 왜 중요한지 아직 느낌이 안 오지?
잘 모르겠어요. 네.
이제 설명해 줄게. 비정기조사는 특별한 혐의점이 있어서 나온 조사이기 때문에 조사 대응을 할 때 이 혐의점이 해소가 돼야 돼. 이 혐의점이 해소가 되지 않는 한 조사팀은 조사를 끝내주지 않아.
이게 혐의가 해결될 때까지 안 끝난다고 했잖아요. 근데 그거 그냥 계속 버티고 있으면 어떡해요?
조사 중지해서 1년이고 2년이고 괴롭히는 거지. 조사 연장을 할 수도 있고. 버틴다고 조사기간이 끝나는 게 아니야.
아, 이거는 좀 무서운 거네요, 정말.
엄청 무섭지. 국세 부과 제척기간까지 계속 끌고 갈 수도 있어.
그럼 이거는 정말 대응을 잘해야 될 것 같은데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는 게 중요한가요?
비정기조사로 나왔는지 정기조사로 나왔는지 유형을 먼저 파악해보고, 비정기조사로 나왔다 그러면 혐의점이 뭔지 조사팀에 물어봐서 그 혐의점부터 해소가 돼야 돼. 이 혐의점이 해소가 되면 다른 부분은 안 보고 넘어갈 수도 있어. 그래서 수억 원 세금 낼 거를 수백만 원 내고 끝낼 수도 있지. 조사기간도 최소한으로 단축시킬 수 있고. 근데 이런 부분을 모르면 조사 대응이 잘못되는 거지. 이거를 조사팀에서 대놓고 얘기해 줄 수는 없거든. 그거는 세무대리인의 능력이야.
아, 그렇겠네요, 정말.
이제 정기조사에 대해서 얘기해 줄게. 정기조사는 정기적으로 조사하는 거거든. 통상 1년을 조사 대상 기간으로 하고, 형이 전 영상에 올려놨을 때 댓글에도 누가 달아주셨더라고. 정기조사를 하면 조사 범위 확대가 안 되는지. 정기조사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조사 범위 확대가 안 되게 하는 거야. 이제 수개 년도에 걸쳐서 잘못된 혐의점이 있으면 조사 대상 기간이 1년이지만 5년으로 조사 범위가 확대될 수 있거든. 그래서 1 곱하기 5가 되는 거지. 그러면 세금이 5배가 되는 거고.
와,
정기조사에서 조사 범위 확대 사유들을 피해가야 돼. 그 중에서 제일 큰 거는 저번에 얘기했듯이 친인척 인건비고, 다른 경비들이야 다른 연도에 걸쳐 있어도 이 비용이 다른 연도에도 들어가 있는지 알 수가 없거든. 계정들을 보지 않는 이상은. 그 다른 연도의 계정들은 중복조사 문제 때문에 볼 수가 없어. 하지만 친인척 인건비는 다르지. 원천세 신고, 지급명세서 제출로 다 드러나 있거든. 그래서 이 연도에 인건비가 가공이다 하면 5개 연도가 확대가 되는 거야. 그러면 세금이 5배가 되는 거지. 그래서 친인척 인건비는 여기서도 안 좋게 작용이 돼.
형님 저번 영상에서도 얘기했던 것처럼 정말 <laughs> 그 친인척 고용해서 인건비로 뭔가 돈을 쓰는 거는 진짜 진짜 조심해야겠네요.
실제로 했으면 상관이 없지만 가공으로 넣으려면 아예 안 넣는 게 좋아. 정기조사에서도 안 좋고 비정기조사 대상 선정할 때도 아주 안 좋게 작용을 해.
이건 사람들이 법인이나 이런 회사를 운영하다 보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게 사실 인건비고 네, 가까운 사람들을 이용해서 이걸 빼려고 생각을 쉽게 할 것 같은데 이게 가장 큰 이슈가 되는 거네요.
제일 큰 유혹이지. 제일 믿을 만한 사람들이고, 이 친인척 인건비는 아주 안 좋게 작용하기 때문에 안 넣는 게 좋지. 정기조사에서 조사 범위 확대 2순위는 특수관계인들과의 거래야. 요거는 친인척 인건비랑 조금 다른 개념인데, 사업을 하다 보면 여러 가지 이유들로 특수관계 법인, 개인 사업자를 여러 개 설립하고 이렇게 하는 경우들이 많아. 근데 세법에는 부당행위 계산 부인이라는 게 있거든. 예를 들어서 다른 사업자들하고 거래를 하는 것보다 내 특수관계인에게 싸게 물건을 줬다든지 비싸게 물건을 샀다든지 이렇게 해서 다른 업체들과의 거래를 비교해서 이게 몇 프로를 벗어나면 부당행위 계산 부인으로 과세를 하게 되어 있어. 이게 눈에 보이는 2순위가 되는 거지.
혹시 몇 퍼센트는 그게 정해져 있는 건가요?
부당행위 계산 부인은 현재 5%로 정해져 있어.
아,
그래서 남들한테 100원에 샀는데 나는 110원에 산다든지 90원에 준다든지 하면 문제가 될 수 있는 거지.
절세는 최형석.
문PD, 내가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을 위해서 정말 좋은 팁 하나 알려드리고 싶은데, 조사 통지가 날아오면 사람들은 다 잠을 못 자.
그쵸. 막 두근두근하고 무서울 것 같아요.
근데 이 세무조사라는 게 사람이 하는 거거든? 기계가 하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어떻게 조사 대응을 하는지에 따라서 조사기간이 최대로 단축될 수도 있고 세액도 최소화가 될 수 있어. 그러니까 정말 좋은 세무 대리인을 선임해서 조사 대응을 하면 이제 조사반을 크게 만날 일도 없고 신경 쓸 일도 없어. 그리고 제일 중요한 팁 하나 알려줄게. 세무조사에 있어서 첫 세무조사에 어떤 적출 항목이 나오는가가 제일 중요하거든. 이게 사업하면서 평생 꼬리표로 따라다닐 수가 있어.
평생 꼬리표처럼 따라다닌다는 게 약간 느낌이 전과자의 기록처럼 남는 느낌이네요.
왜 그러냐면 국세공무원들은 2년마다 기본적으로 세무서나 과를 옮겨 다니거든. 그래서 같은 업체 조사를 같은 사람의 확률은 거의 없다고 보면 돼. 정기조사나 비정기조사나 다음 조사는 다른 사람이 하게 되어 있는데 그 계정 과목들을 세세히 보지 않는 이상은 이 업체에 무슨 문제가 있는지를 잘 몰라. 근데 조사를 나가기 전에는 분석을 하고 나가거든. 제일 먼저 보는 1순위가 직전 조사에서 어떤 항목이 적출이 됐는지를 보고 나가. 그래서 직전 적출 항목이 부정한 방법의 조세 포탈의 적출이었으면 이 업체는 그런 이미지로 낙인이 찍힌 상태에서 조사가 시작되는 거지. 첫 조사 적출 항목이 뭐가 되는지도 아주 중요해. 내 업체에 평생 꼬리표가 되거든. 조사 적출 항목을 바꾸는 것도 능력이 될 수 있어. 문PD 주변에도 세무조사로 고민하고 있는 사람이 있으면 형한테 연락해.